네, 안녕하세요. 유안타 이진엽입니다. 어, 금일 유안타 투데이에서는 어, 유통업체는 플랫폼을 이길 수 없다라는 주제로 이커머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은 유통업체는 플랫폼을 이길 수 없다입니다. 네, 먼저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이 최근에 이커머스 시장 진출이 되게 가팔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페이스북, 뭐 네이버, 뭐 알파벳의 구글, 이런 대형 인터넷 플랫폼 사업자들이 이커머스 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어요. 이들의 진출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어, 가장 큰 부분은 요거인 것 같습니다. 아마존의 광고 시장 확대. 어, 과거 구글 전 회장이신 에릭 슈미츠께서는 뭐 자신들의 가장 큰 경쟁력, 경쟁자는 검색 엔진인 야후나 빙 같은 검색 엔진들이 아니다. 우리의 가장 큰 경쟁자는 아마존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럴 정도로 아마존에 대해서 직접적인 경쟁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이유가 가장 큰 이유는 아마존의 디지털 광고에서의 경쟁력이 빠르게 올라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빠르게 올라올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결국 데이터입니다. 광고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뭐 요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의 예를 좀 들어볼게요. 제가 카메라를 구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고 그런 다음에 쿠팡에서 어 이게 낫겠다라고 해서 파-, 구매를 했다라고 해보면 네이버나 이런 에스엔에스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탐색 정보들, 탐색 데이터들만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쿠팡에서 구매했다라고 하는 구매 정보에 대해서는 가지고 있지 못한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저한테 타겟팅 광고를 한답시고 카메라를 다시 한 번 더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과연 제가 반응할 확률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이게 제가 반응할 확률은 굉장히 떨어질 거고 광고 효율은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얘기가 뭐냐라고 했을 때는 어, 결국 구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이 광고에 대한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최근에는 로열티가 특정 이커머스 플랫폼에 생기는 부분입니다. 제가 쿠팡에서 검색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아마존에서 검색을 한다든지 그냥 그 이커머스 플랫폼에 대해서 검색을 하는 거죠. 과거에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탐색을 하는 과정에서 이, 뭐 네이버나 아니면 에스엔에스나 이런 식으로 탐색을 좀 진행을 하면서 구매를 해왔다라고 하면 이제는 바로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들어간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어, 기존 인터넷 플랫폼 사업자들, 쇼핑에 대한 기능이 없는 이커머스 플랫폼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서 탐색 데이터에 대한 엠에스조차도 뺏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엠에스를 많이, 데이터를 많이 확보하고 있다라는 측면인 거고요. 이걸 원해서 결국 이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 인터넷 플랫폼 사업자들이 이커머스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커머스 시장에서 돈을 벌고자 하는 니즈 자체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우리나라의 네이버입니다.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 수수료 보시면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사실 이 퍼센트를 하나 팔 때마다 네이버가 수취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소비자들한테 네이버 포인트 일 퍼센트씩 혹은, 어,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가입한 소비자들한테는 오 퍼센트씩 돌려주고 있어요. 실질적으로는 네이버는 유통에서 돈을 못 벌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어, 그런 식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커머스 시장을 적극적으로 확대를 하겠다라는 부분은 이렇게 데이터를 확보를 해서 셀러들을 모아서, 어, 다양한 기회들을 창출하겠다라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광고에 대한 정확도를 높여서 광고 매출액을 더욱더 끌어올리겠다. 그리고 셀러들을 통해서 장사를 하면서 fulfillment라든지 아니면 금융 서비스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매출을 끌어올리겠다라는 니즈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결국 플랫폼 입장에서는 고객이 셀러입니다. 그래서 광고주도 주동 광고주도 셀러인 거고요. 결국 이렇게 어, 이커머스 플랫폼에서 데이터를 확보하고 하기 위해서는 이 셀러들, 그리고 비즈니스 기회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셀러들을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마존도 역시 지엠브이 중에서 마켓플레이스의 비중을 적극적으로 늘린다. 셀러들의 비중을 적극적으로 늘려나가면서, 어, 셀러들을 모으고 그들을 통해서 광고에 대한 매출을 끌어올리고 그들을 통해서 fulfillment 매출을 끌어올리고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서 여기에서 뭐 아마존의 flywheel 유명한 그림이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곁가지로 쳐볼 수 있는 부분은 셀러들이 모인다. 셀러들이 모이면 광고 매출이 그들의 경쟁, 셀러들 간의 경쟁이 커지기 때문에 광고 매출이 증가한다. 이런 선순환 구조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쿠팡도 쓰리피를 확대하기 위한 전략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김범석 의장이 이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했던 이야기 중 가장 큰 부분이 원피에서 쓰리피로 확장되는 이 flywheel에 대해서 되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강조한 가장 큰 이유에 대해서 결국 생각을 해보면 어, 지금까지 원피라고 할 수 있는 로켓 배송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았고, 그러면서 쓰리피로 확장이 되면서 쓰리피에 대한 수익, 비즈니스 기회들을 다양하게 창출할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실질적으로 이게 원피의 매출, 로켓 배송의 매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전히 성장을 하고 있지만 최근에 쓰리피라든지 아니면 광고, fulfillment, 그 다음에 쿠팡이츠 같이 이런 기타 사업에 대한 매출이 더욱더 성장을 하고 있고 그 성장폭이 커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결국 쓰리피 확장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쿠팡도, 어, 아마존과 비슷한 길을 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상황이죠. 이커머스 플랫폼들 그리고 인터넷 플랫폼들은 유통시장에서 돈을 벌고자 하는 니즈 자체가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확보를 해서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여전히 유통업체들이 이커머스 시장에 진출을 해서 이커머스 시장을 대할 때 아직도 유통 마진을 taking하겠다, 그를 통해서 돈을 벌겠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했을 때 유통시장에서 돈을 벌고자 하는 니즈가 없는 인터넷 플랫폼 사업자들이 이커머스 사업자들과 경쟁을 했을 때 과연 이길 수 있느냐라고 하면 거의 이길 가능성이 좀 희박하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통적인 유통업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커머스 플랫폼적인 관점, 그래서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모습이 분명히 유통업체들한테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걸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가 미국의 월마트라고 하는 사례입니다. 월마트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원피 사업자죠. 대형마트에서 직매입을 해와서 그것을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 사실 월마트닷컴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런데 어, 최근에는 월마트의 마켓플레이스 쓰리피라고 하는 오픈마켓을 만들었고, 이거를 적극적으로 셀러들을 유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기존 같은 경우에는 어, 해외 셀러들이 입점하는 것을 제한했었는데 그러한 제한들도 풀어주고요. 그리고 쇼피파이라고 하는 쇼핑몰 솔루션 사업자와 엠오유를 통해서 어, 마켓 연동 서비스까지, 그래서 쇼피파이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셀러들은 어, 월마트에 입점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정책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쓰리피에 대한 셀러들의 비중이 적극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런 셀러들을 끌어들임과 동시에 다양한 셀러 서비스들을 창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fulfillment라든지 셀러 대상으로 배송을 빠르게 해준다라는 fulfillment라든지 아니면 셀러 대상으로 하는 월마트 커넥트 같은 광고 사업들을 점진적으로 고도화시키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 년 동안 월마트 같은 경우에 광고 사업 규모를 열 배까지 끌어올리겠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아마존이 삼 등을 하고 있는 그 광고 top 텐에 자기들을 끌어올리겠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렇게 셀러 대상의 서비스들, 광고 수익들, 그리고 fulfillment 수익들을 극대화시키고자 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관점은 어, 과거에 유통에서 돈을 벌겠다라는 관점과는 확연히 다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사실 뭐 앞서 월마트 사례를 말씀드렸지만 이마트의 사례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쓱닷컴도 쓰리피를 적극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쓱닷컴에 대해서도 분명히 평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다음은 논의를 조금 더 확장을 해봐서 이커머스 valuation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성장성이 같다라고 하면 이익률이 아니라 테이크 레이트이고요.
어, 그래서 어, 이커머스의 valuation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 부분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성장성과 테이크 레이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성장성이 뛰어나다라는 것은 굉장히 기본적인 이커머스 valuation의 가치이기 때문에 저는 성장성보다는 테이크 레이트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어, 성장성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사실 최근 이커머스 사업자들은 자기들이 프로모션을 하면서 끌어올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 중장기적인 성장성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성장성이 중장기적인 성장성을 어, 이야기한다라고 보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테이크 레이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성장성이 비슷한 사업자다라고 했을 때는 직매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사업자와 판매를 중개만 해주는 쓰리피 사업자 중에서 누가 더 valuation을 많이 받아야 되느냐라고 하면 사실 너무 뻔합니다. 쓰리피입니다. 왜냐하면 직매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직접 재고를 매입해야 되죠. 그러면 재고에 대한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재고를 보관하기 위한 창고도 필요할 거고 배송을 해주기 위한 어, 물류 인프라도 필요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부분도 되게 고정비가 클 수밖에 없는 거고 투자비에 대한 부담도 클 수밖에 없는 거죠. 반면에 쓰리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 필요 없어요. 그냥 중개만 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성장성이 동일하다면 쓰리피가 원피보다는 valuation을 더 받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 최근에 알리바바보다 징둥, 알리바바가 전형적인 쓰리피 오픈마켓 사업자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징둥이 전형적인 원피 사업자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사실 알리바바가 성장성이 조금 더 떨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지엠비의 valuation은 징둥보다 알리바바가 더 많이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시뮬레이션 해본 것도 결국 이런 식으로 원피보다 비중이 쓰리피의 비중이 늘어날수록 valuation은 확장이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어, 이러한 차이를 만들어주는 게 결국 이러한 수익성의 차이예요. 기대해 볼 수 있는 수익성의 차이인 거고, 이 수익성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어, 유통 마진이 아니라 광고라든지 fulfillment 수익이라든지 그런 셀러 서비스 수익들이 추가적으로 add가 되기 때문이다. 쓰리피 같은 경우에는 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사례들을 조금 챙겨 볼게요. 일단은 쿠팡을 기준으로 한국 이커머스 사업자 valuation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컬리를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은 최근에 이제 내년부터 이커머스 사업자들이 하나 둘씩 속속들이 상장을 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이기 때문에 valuation에 대해서 분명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상황인 거고요. 어, 마켓컬리부터 먼저 좀 접근을 해보면, 마켓컬리는 전형적인 원피 사업자입니다. 자기들이 직접 상품을 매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사업자들인 거죠. 어, 그리고 마켓컬리가 직매입하는 주된 상품들은 식품이에요.
그래서 쿠팡이 하는 공산품 대비해서는 아무래도 마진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식품은 상하거든요. 특히 신선식품 같은 경우에는 며칠 안 돼도 상하거든요. 그래서 로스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고 공헌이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매출액 대비해서 공헌이익률 마켓컬리를 보시면 어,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공헌이익률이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하면 고정비를 충분히 커버하지 못하고 적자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켓컬리의 한계라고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원피 사업자이긴 한데 사실 쓰리피를 적극적으로 확장을 할 수 있느냐, 쓱닷컴이나 뭐 쿠팡처럼 여기 확장을 하는 작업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좀 그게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마켓컬리 같은 경우에는 식품 버티컬 사업자로서 조금 공고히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차별화된 상품 구성이 특징인 거고, 큐레이션 능력이 되게 좋은 사업자들인 거죠. 이 상품은 어떻다, 이런 상품들은 이런 특징이 있고, 이렇게 만들어 먹었을 때 맛이 좋다, 뭐 이런 부분들을 잘 설명해 놓은 게 마켓컬리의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쓰리피 같은 경우에는 오픈마켓이거든요. 셀러들이 들어와서 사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러한 상품, 차별화된 상품 구성이랑 큐레이션 능력을 굉장히 저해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랬을 때 마켓컬리에 대한 브랜드 가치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쓰리피를 확장하겠다라는 측면이 사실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쿠팡이 지금 원피 대비해서 쓰리피의 비중이 한 육 대 사 정도 됩니다. 원피가 육이면 쓰리피가 사 정도 되는데, 어, 컬리 같은 경우에 전형적으로 원피의 비중이 십 대 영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쓰리피의 비중이 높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쿠팡 대비해서는 한 사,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더욱이, 어, 원피에 있어서도 공헌이익률이 쿠팡보다는 낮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valuation이 조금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컬리에 대해서는 저는 기업가치 일 점 오 조에서 이 조 정도가, 어, 적절한 valuation range가 아닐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를 좀 살펴볼게요. 네이버를 사실 떼놓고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인 거죠. 네이버는 전형적인 쓰리피 사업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고민이 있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쿠팡보다 쓰리피에 대한 비중이 높으면 네이버가 당연히 valuation이 더 비싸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맞습니다. 어, 그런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커머스 부분에 있어서 공헌 수익 이익률이 네거티브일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수익이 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이커머스에 대한 공헌이익률이, 쓰리피에 대한 공헌이익률이 떨어지고 그거를 광고라든지 fulfillment 사업 같은 것으로 make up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전형적인 take rate이 떨어지는 이런 부분들이 네이버에 대한 평가가 조금 이커머스 평가가 쿠팡 대비해서 낮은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네이버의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take rate를 끌어올리는 게 중요하겠죠. 그랬을 때는 대형 브랜드 사업자들이 입점해 있는 브랜드 스토어에 대한 비중을 점진적으로 끌어올려서 전반적으로 수수료 믹스 자체를 조금 올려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광고라든지 아니면 금융 서비스, fulfillment 서비스 등을 적극적으로 확대하는 방향성이 필요한데 사실 네이버는 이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저보다 더 잘 알겠죠. 그 자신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그래서 엔에프에이라고 하는 이런 fulfillment 서비스도 론칭을 했고요. 네이버 파이낸셜이 또 셀러들을 대상으로 한 셀러 대출 서비스도 시작을 하면서 결국 take rate를 끌어올리기 위한, 셀러들한테 조금 더 마-, 매출을 끌어올리기 위한 작업들을 이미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take rate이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랬을 때는 valuation이 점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에스지 닷컴입니다. 에스에스지 닷컴 같은 경우에는 원피랑 쓰리피의 비중이 오 대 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어서 쓰리피는 사실 종합몰, 백화점을 좀 옮겨 놓은 거라서 유통업적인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사실 오 대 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어, 시-, 진짜 쓰리피 오픈마켓은 이제부터 시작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쓱닷컴이 암-, 쿠팡의 flywheel 정책과 되게 전략과 유사한 전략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어, grocery, 그러니까 이 원피라고 할 수 있는 이 grocery를 두 배 성장시키겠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런데 쓰리피라고 할 수 있는 비장보기 상품들에 대해서는 세 배 성장시키겠다, 쓰리피를 더 키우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카테고리 물류 투자, 이게 뭐냐라고 하면 결국 fulfillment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내년부터. 그래서 이게 적극적으로 쓰리피를 확장하는 작업이 이제 쓱닷컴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쿠팡과 컬리 사이에 그 어딘가의 valuation이 적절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랬을 때 저는 어, 평가하고 있는 valuation 한 구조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황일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쓱닷컴 같은 경우에는 점진적으로 쿠팡과 닮아가고 있는 그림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향후에는 이베이 코리아를 통해서 조금 쓰리피에 대한 역량이 뛰어난 사업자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베이 코리아를 통해서 이런 광고 사업의 역량을 좀 강화시키고 fulfillment도 이미 이베이 코리아가 잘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도 끌어올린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어, 경쟁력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베이 코리아도 쓰리피를 강화하기 위한 방안에서 인수를 한 게 아닐까라고, 이마트가 인수를 한 게 아닐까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쓱닷컴에 대해서는 앞선 사업자들 대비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성장성인데, 이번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성장을 이천이십삼 년까지 십조 원 달성하겠다, 지엠비 성장성을 끌어올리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장성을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어, 쓱닷컴에 대해서는 충분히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커머스 사업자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레이더 유안타 티레이더 투자 타이밍은 티레이더 티레이더.